어제보다 오늘 더 예뻐지는 트렌드 메이크업 색조 브랜드 블랙루즈에서 새로운 립 틴트를 출시를 했는데요. 블랙루즈는 많은 분들이 코덕분들의 인스타그램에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브랜드죠. 이 블랙루즈에서 새로운 립 틴트 크림 마뜨 루즈 틴트를 출시를 해서 운 좋게도 제가 그 제품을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제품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있는 이 립은 바로 CM01 새벽녘 카펠르라는 제품인데요. 이 cream matt rouge 틴트 자체가 거의 웜 톤 기준으로 나온 립 같거든요. 이것도 red, orange, brown 정도의 컬러인데 톤에 상관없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컬러로 알아보는 너의 2020년 운세는? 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크림 마뜨 루즈 틴트는 매트한 립스틱을 갈아 더 보송하고 가볍게 만든 타입의 립이에요. 총 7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이 제품은 별자리 이름으로 네이밍이 되어 있는데요. 각 컬러별로 운세도 적혀 있어요. 그런데 매력 지수 up, 자신감 up, 세련미 상승 등등은 뷰티 제품이니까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었는데 전혀 상관없는 건강운 상승, 재물운 상승은 약간 오글거리는 면이 있더라고요. 이제부터는 제가 받은 두 컬러 CM01 새벽녘 카펠라와 CM03 눈부신 카시오페이아의 컬러 조합을 뒷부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디자인에 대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상자부터 그냥 덕후 심장 발라버립니다. 블랙루즈에서 이 시리즈로 계속 제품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맥과 포니님의 콜라보 제품과 같은 느낌을 주는 이 제품. 이 제품은 선 런칭 특가 가격이 5,900원인 점을 생각하면 이 제품 5.5개 살 돈으로 맥 제품 하나를 살 수 있습니다. 디자인의 특징을 살펴보면 타로 마법진 문양이 은색으로 윗부분에 박혀 있고요. 저는 요즘 귀여운 만화 캐릭터들과 콜라보를 하는 제품들보다 차라리 이렇게 신비로운 느낌의 제품이 더 좋더라고요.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라듀레의 블러셔처럼 아예 우아하고 고풍스러운 느낌의 제품도 좋아해요. 일단 아래는 무광 투명 케이스라 한꺼번에 이 제품 전 라인을 구매하시거나 동시에 2개에서 3개 정도 구매하시는 분들은 색상 구분이 편리해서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뒷부분에 보면 색상 이름이 나와 있지만요. 무광 케이스의 장점은 기스가 덜 보인다인데 더러움이 생기거나 먼지 달라붙으면 장사 없더라고요. 외관을 어느 정도 살펴봤으니까 제가 받은 컬러 새벽녘 카펠라와 눈부신 카시오페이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단 어플리케이터를 입구에서 꺼내면 양 조절이 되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었고요. 어플리케이터는 힘에 따라 잘 구부러지는 부드럽고 납작한 직사각형 모양이에요. 사용을 해줬을 때 제품을 넓게 퍼뜨리는 것은 물론 입술 모양에 따라서 발라주기에도 립 라인을 따주기에도 좋은 편이었어요.
이 제품의 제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제품은 매트 립스틱을 으깬 듯한 크림치즈 타입인데요. 치즈 물기가 쫙 빠졌을 때의 느낌에다가 보송함과 가벼움을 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입구에서 막 꺼냈을 때는 조금 꾸덕하게 뭉쳐서 나오는 감이 있나 싶었는데 어플리케이터로 뭉친 부분을 잘 으깨 발라주면 높은 밀착력과 높은 퍼짐성으로 그라데이션 립 연출해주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이제 제가 받은 새벽녘 카펠라와 눈부신 카시오페이아의 컬러감을 보여드릴게요. 말씀드렸다시피 크림 마뜨 루즈 틴트는 웜톤이 바르기 좋은 딥한 MLBB 컬러들 위주인데요. 고추장과 된장, 쌈장을 서로 다른 비율로 섞은 다음 크림치즈 제형으로 짠! 하고 만들어낸 것 같은 이 제품. CM01 새벽녘 카펠라는 새벽녘 떠오르는 태양처럼 노란빛과 붉은빛이 오묘하게 공존하는 오렌지 레드 컬러예요. 입술에 얹어줘서 확인한 컬러로는 가을 웜톤에게 잘 어울릴 듯한 오렌지 브라운 brick red 컬러였어요. 건강 운이 상승하는 컬러랍니다. 그리고 CM03 눈부신 카시오페이아의 컬러는 하늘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카시오페이아처럼 레드 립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핑크빛이 오묘하게 빛나는 맑은 레드 컬러라고 합니다. 이 크림 마뜨 루즈 틴트 중에서 쿨 톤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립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이 제품은 시간이 흐른 후에도 한 부위에만 착색되는 느낌이 적어서 그라데이션 립을 연출해줄 때 좋겠더라고요. 손가락에 힘을 풀어서 문질문질 해주면 쉽게 그라데이션 립 완성입니다. 여기에서만 끝나면 아쉬우니까 다른 비슷한 제형의 제품들을 들고 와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제품은 삐아의 블러 틴트 2 이별시였어요. 보송한 제형의 제품으로 블러 틴트 2 중에서 가장 딥한 레드 색상이었어요. 살짝 뭉쳐서 나오다가 으깨서 발라주면 잘 펴발려지는 게 크림 마뜨 루즈 틴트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이별시 컬러가 카시오페이아보다 핑크기가 조금 더 돌고 살짝은 더 어두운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에뛰드하우스의 파우더 루즈 틴트 클린 레드 컬러와 비교를 해볼게요. 파우더 루즈 틴트의 어플리케이션은 둥그런 솔 타입 어플리케이터고요. 색상을 비교했을 때는 이별시보다는 조금 더 레드 컬러이고 카시오페이아 컬러보다는 조금 더 핑크 같은 느낌이 제겐 들었어요. 이번에는 웨이크메이크 무스톡 틴트 브릭 뮤즈 컬러와 함께 비교를 해볼게요. 이 제품은 앞서 보여드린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물기가 느껴지는 타입이었어요. 하지만 양 조절이 어려워서 저 개인적으로는 손이 잘 안 가는 제품이더라고요. 브릭 뮤즈의 컬러감을 보여드릴 차례인데요. 새벽녘 카펠라의 컬러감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딥하고 브라운색에 가까워요.
따로따로 볼 때는 서로 컬러감과 제형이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꺼번에 모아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조금씩의 차이는 느껴지더라고요. 물티슈로 닦아낸 후에 클렌징 오일로 클렌징을 해준 후에도 착색이 되어 있던 두 컬러는 웨이크메이크의 브릭뮤즈와 에뛰드하우스의 파우더 루즈 틴트 클린 레드였어요. 제품들 모두 보송한 타입의 질감이다 보니까 피부 깊숙이 스며들지 못했는지 물티슈를 사용해 닦아내줬을 때의 착색력은 거의 다 비슷했어요. 이렇게 다른 제품들과의 비교도 해보았으니 블랙루즈 크림 마뜨 루즈 틴트에 대해서 총평을 해볼게요. 일단 이 제품은 부드럽고 가벼운 크림치즈 제형으로 각질이 잘 관리된 입술에 소량을 덜어서 만약 뭉쳐나온 부분이 있다면 잘 으깨서 발라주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부분에 심하게 착색되는 느낌이 없어서 그라데이션 립으로 연출해주기에도 좋았고 납작한 직사각형의 어플리케이터로 립 라인을 그대로 따서 발라주기에도 좋은 제품이었어요. 묻어남은 좀 있는 편이라서 주의가 필요했지만 묻어남이 많이 심하진 않아서 또 얼룩덜룩해지는 느낌은 생각보다는 덜 하긴 했는데 있는 편이었어요. 착색력이 아주 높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첫 런칭 특가가 5,900원인 점을 생각하면 저는 굉장히 잘 나온 가성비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특별한 제형의 제품을 만날 수 있는 이번 블랙루즈 크림 마뜨 루즈 틴트는 어떠신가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cream matt rouge 틴트의 다양한 모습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는 걸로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